뭐 하세요? 깨끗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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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뿅뿅. 엄마 손. <laughs> 똥, 똥, 똥.
햇빛 있는데 이렇게 놀다가 이쪽으로 와.
어, 햇빛 있는 데서 있다가
아니, 여기 놀다가 햇빛에 가도 되지.
뭐 알았어.
추울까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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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
어이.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.
응?
김태희. 아이고, 아이고.
뜨고 있어, 좋겠다.
그러니까 튜브 있어도 됐겠어.
그 집에 있는 거 그거 뭐야? 튜브 아니었어?
그러니까 그걸 가져왔었어야 됐는데. 애기 있는데 여기 너무 큰 애들이어가지고 저기. 어, 저쪽 가서 놀면 될 것 같은데. 그러니까. 에이?
어, 적응돼. 적응해. 적응해봐.
응.
뜨거워, 이거 뜨겁지?
뜨거워.
뜨거, 뜨거.
아, 덥다, 더워. 아. 에? <laughs> 음, 예? <laughs> 오빠네. 어.
어. 어.
어.
아.
그럴 수도 있겠다. 안녕.
안녕.
정모정 공짜 아니야?
정말로 뻔쩍었지?
안 덥네.
그니까. 그래도 저물 맞고 싶다.
음. 나도 옛날에 기억에 나는 진짜 진짜 어디 산 같은데 대나무 있고.
네. 어, 그냥, 어, 그냥 그 대나무, 거기서 사진 찍고 끝났던 것 같은데.
그니까. 응, 조용히?
이렇게, 이게?
안 돼? 응.
태야, 네가 제일 편하다, 다리 올리고.
다리는, 다리는 어떻게 올린 줄 알았대, 또, 다리는 또.
어. 다리, 다리 두 개를 다 올리고 있네.
밥도 먹고.
이게.
똥도 싸고, 간식도 먹고.
<laughs> 이제 작았다.
비가 세 비가 온 건가? 우와. 와, 진짜 시원하겠다. 귀여워. 네. 아가네.
대피하래. <laughs> 대피하라. 멋있다. 약간 이거는 그 느낌이야. 우리 그때 연애할 때 자기 진짜 더운데 그 청와대 갔던 데 기억나? 아, 그런 느낌이야. 아, 그때 진짜 더웠었는데.
그때는,
그때 진짜 오빠 안 헤어진 게 다행이야.
아, 그때 연애 초기라서.
아, 오, 그러니까 서로 조심했던 거지.
힘들면 가지고.
아, 아,
언제 가겠니? 지금 못 가, 이제.
그러니까.
응.
그때 가게, 지금 생각하면 그때 가게 잘했는데, 그때는 진짜 완전 태양빛이었잖아.
어. 한여름이야.
한여름이 에어컨도 없었지, 거기. 아, 그냥 거기 이 층에 미끄럼틀 있거든?
근데, 아, 그래?
그리고 모래놀이는 야외야.
어.
와, 대박.
아씨.
<laughs>
어?
두꺼워.
어.
근데 이렇게 두꺼운 거는 오래 돼야 되는 건가?
몰라?